얘기 받고 음, 또 간증자리에 섰는데요. <clears throat> 어, 먼저 예심 전도사관학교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앞에 계십니다마는 예심 전도사관 훈련학교를 만드신 목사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뒤에 사람 안 보이는데 뒤에 와가 하세요. 저쪽에, 저쪽에, 저쪽에. 음.
그리고 어, 저를 이렇게 훈련시켜 주신 우리 동지부 우재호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예심전도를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교회 상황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구십칠 년도 개척했고 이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물론 그 전에 부교역자로 십오 년 섬겼고 이렇게 목회는 총 삼십칠 년입니다. 어, 그리고 개척하고 난 뒤에 첫 해는 좀 많이 부흥된 것 같아요. 근데 그때부터 계속 내리막길이에요. 항상. 그래서 개척하고 난 뒤 이십이 년이 됐는데, 어, 부흥되지 않고 항상 똑같은 수준입니다. 목회자에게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교회가 부흥되지 않는 겁니다. <clears throat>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고 열등감이 낮고, 왜? 전도가 안 되니까. <clears throat> 물론 그 전에 전도를 좀 많이 했습니다. 한 십이 년 정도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그 전도훈련학교에서 열심히 있고, 또 이 대구 지역의 중심인 그 연합전도훈련이 있습니다. 거기서 한 팔 년을 열심히 했는데요. 거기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지부장까지 맡았습니다. 회장까지 했습니다. 근데 전도가 안 됩니다. 물론 다른 교회는 되는데 저희 교회는 안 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전도가 안 되는 모양이다. 전도를 포기하고 기도만 했습니다.
음.
한 육 년 동안 기도만 했습니다. 근데 그때 전도를 같이 했던 분들 중에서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뭐, 회장님 언제 전도합니까?
음.
방학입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전도의 부담감을 항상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 회원들이 같이 전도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참 재미, 재미가 있었는데 열매가 없다는 것이 문제였어요. 어, 그런 가운데 어떤 이제 전도 세미나를 가자고 왔, 전화 왔던 그 목사님이 그날 또 제가 기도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셨어요. 제가 다시 전화했더니만 아주 상기된 목소리로, 목사님 정말 좋은 데가 있습니다. 전도가 되는 세미나가 있습니다. 한번 와보십시오. 말로는 안 됩니다. 목요일날 여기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있습니다. 와보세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가게 되면 전화드리겠습니다 하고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열심히 전도했는데 전도가 안 되는데 뭐 예심 전도 세미나고 해서 되겠는가, 그런 어떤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예심 전도가 되겠나? 그런 마음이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아, 하나님께서 다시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건가 보다. 그 두 가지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 예심 전도가 뭔데 그렇게 좋다고 그런가. 그래서 유튜브 동영상을 이렇게 보니까 김일환 목사님 전도 세미나가 있었고 간증자들이 전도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걸 듣는 가운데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아, 한번 가보자.
아멘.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재호 목사님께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지도자 목사님한테 왜 예심 전도인가? 전도 세미나가 많은데 한 일곱 가지 질문을 가지고 제가 전도해봤으니까 전도에 대해서 알기 때문에 이렇게 전화를 했더니만 목사님 그때 하신 말씀 중에 기억나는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두 가지. 첫째는 예심 전도는 예수님 마음 전도법이다 라고 하는 것이 딱 마음 와닿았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전도하실 때는 성경 말씀을 가지고 전도한 것이 아니다. 우리는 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전도하잖아요. 불신자한테. 예수님은 바리새인들 책망할 때만 성경 말씀을 인용했고 나머지는 그 시대 사람들이 맞는 메시지를 전했다. 예심 전도도 불신자의 눈높이에 맞는 메시지들이 정말 많다. 심지어 신호등을 건너는 그 짧은 시간에 십 초 메시지가 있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 그 외에도 많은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좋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등록하고 가방을 들어서 가방을 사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좋은 메시지가 있고 일주일 동안 그걸 읽었는데 과연 이렇게 좋은 메시지 있을까? 진작 좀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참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제가 여기 훈련 받으면서 후회를 참 많이 했거든요. 왜냐하면 저 뒤에 우리 오늘 사회 보신 그 목사님, 총무 목사님인데 총무 목사님 한 삼 년 했거든요. 근데 항상 그 보고하는데 보면 이번 주에 몇 명 왔습니다. 수요일 날 또 몇 명 등록했습니다. 매주마다 등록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늦게 시작했는데 열심히 해봐도 예, 따라가기 바쁜 거예요. 그래서 야, 좀 일찍 와서 훈련 받았으면 나도 좀 열매가 많을 텐데 하는 그런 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전도를 시작했는데요. 음, 전도하면서 이제 열매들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육 개월 넘어서 한 칠 개월 됐습니다. 칠 개월 되는데 지금까지 제가 이제 전도하면서 훈련 받으면서 삼 주 됐을 때 저희 교회 집사님, 남자 집사님이 계시는데 그분 부모님이 불병, 두 분 다 불병, 아들이 교회 가는 걸 굉장히 싫어했는데 한 번은 가슴이 답답해서 동산병원에 진단했는데 간암 말기 진단받았습니다.
뼈에까지 전이되기 때문에 수술이 안 된다는 거예요. 사형 선고를 받은 거죠. 달려가서 삼 주 훈련 받았으니까 메시지를 알잖아요. 달려가서 영접기도 시키고 한 세 번을 가서 기도해 줬는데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교회 완전히 잘 나오십니다. 네.
음.
점점 좋아지고 제가 몇, 몇 주 전에 들으니까 그때 같이 말기암 진단을 받은 사람 중에 두 사람이 이미 돌아가셨대요.
음.
근데 이분은 갈수록 좋아, 좋아집니다.
음.
우리 집사님도 여기 계시죠?
할렐루야. 아.
갈수록 얼굴이 좋아집니다. 네. 그분 시작해서 조금 지나서 제가 김은옥 성도님과 아들 두, 두 명, 그 다음 국진이라는 두 명, 이 사람 이제 큰 교회에서 왔는데 우리 교회가 적으니까 적응이 안 돼서 물론 다른 교회 옮겼습니다만 그 뒤에 예, 노영, 노영철 씨 또 전도 왔고 이분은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수요 예배, 금요 기도에 우리 좌우상 기도원까지 따라가실 분이고.
음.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전도했던 그 권형석 성도님이 자기 직장에 동생꼴 되는 사람한테 우리 교회 오니까 점점 좋아지니까 아, 비전교회 가보자. 정말 좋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만나서. 그때까지만 해도 이 사람이 별로 안 닿았는데 우리 마을에 같이 사시는 분인데 우리 사모님이랑 같이 집사님 전도한 거예요. 놀이공원에 있다가 전도를 받았어요. 사모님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분은 그때 전도받고 너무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도대 가지고 다시 그 권형석 성도님을 만나갖고 형님, 나 이게 공원에서 전도받았는데 너무 감동받았다. 나 비전교회 전도해 받아야 되겠다. 이분이 하는 말이 내가 비전교회 안 다닙니다. 아이고, 형님이 거기 다닙니까? 그럼 나 비전교회 가겠습니다. 그렇게 나오셨거든요. 네. 예, 이분이 같이 기도원에 갔었는데 두 번 좌성기도 두 번 갔었는데 그때 기도하고 나니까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분은 정말 대단한 분인데 하루에 이천만 원씩 벌었고 몇 년 만에 한 사십, 오십억을 벌었던 분이에요. 너무 잘 되니까 호랑탕호탕 하다가 직원들이 전부 사기쳐서 다, 다 말아먹고 이혼하고 혼자 있습니다. 동생 집에 있는데 너무 속상하니까 계속 술만 마셨어요. 그러니까 덜덜 떠는 거예요. 술 마시니까. 이런 분이 전도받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도원 가서 기도하고 하고 하니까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아멘.
동생이 기도하고 왔는데 동생이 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너무 속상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가슴으로 기도했더니 정말 가슴이 탁 트이고 좋다는 거예요. 가셨는데 그 다음에 또 아침에 내가 기도하다가 또 찾아왔어요. 왜냐하니까 어젯밤에 동생이 문을 안 열어줘서 공원에 잤습니다. 그러면서 아침 일찍 와서 목사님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래요? 기도하세요. 그랬더니 어린아이 같아요. 지금 최악의 상황이잖아요. 그죠?
음.
예. 문이, 동생이 문 안 열어주면 갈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냐 막 얼마나 눈물을 흘리면서 절절히 하나님 내가 예수 믿고 예, 전도자가 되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 동생 변화시켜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열심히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예, 음악 틀어주고 저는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갔는데 그날 화요일이었는데 수요일 됐을 때 그분이 항상 하는 말이, 내가 우리 사모님 통해서 전도 받았으니까 나도 전도자 되겠습니다 했대요. 진짜 수요일 날, 그 지난주 수요일 날 비가 정말 많이 왔더라고요. 정말 비가 많이 왔는데 자기 동생이랑 카센터 사장님 두 사람 데리고 왔더라고요, 이분이. 할렐루야. <laughs> 네. 이렇게 그때 그래서 그분의 동생 김진애 씨랑 또 홍영표 사장님 수요일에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는 어, 찾아왔어요. 제가 불과 지금 어, 육 개월 조금 칠 개월 접어드는데 그때부터 제가 전도 훈련 받고 열심히 나가 전도해서 열한 명이 저에게 부흥됐어요. 할렐루야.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부흥되지 않았어요. 한 사람 저도 되지 않았는데 이 훈련 받으면서 벌써 열한 명이 됐다는 거죠. 물론 어느 교회든 백 퍼센트 정착은 하지 않습니다만, 예. 놀랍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훈련 받고 우리, 어, 사모님도 훈련 받게 되고, 어, 또 우리 애들도 이번에 여름 훈련 세미나에 등록해놨습니다. 저희 가족 부부가 계속 전도해서 전도 갔다 오면 저녁 먹으면서 오늘 무슨 일이 있었다, 누구 만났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딸들도 도전받아서 같이 가고 이렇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전도 마지막으로 전도 방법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저는 십이월 십삼일 날 전도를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 작정기도. 오늘, 오늘 이제 전도하면 오 다시 삼십칠 번입니다. <laughs> 네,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저희들이 어, 명함 전도지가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기본적으로 만들어진 명함 전도지가 있어요. 아주 탁월한 이거랑 만화 전도지를 들고 갑니다. 가서 매일 가서 전도하면서 어, 제가 이렇게 이미 전도지에 오신 분도 있지만 그 중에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벌써 수명 있습니다. 나오겠다, 나오겠다 하는데 그런 수명이 있고, 그 외에도 매주 다니면서 이제 양육하는 분이 있어요. 만화 전도지를 가지고 열 가지가 있으니까 찾아갈 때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서 양육하는 사람이 이십, 삼십 명 되고, 그 외에도 수첩에 적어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백 명이 됩니다. 이제 칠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열매가 있지만 앞으로 계속하게 되면 그분들이 계속 나오면 얼마나 부흥이 될까. 그리고 물론 처음에는 전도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전도가 너무 쉽고 재밌습니다. 왜 전도가 힘들었냐니까 제가 세미나 갔을 때 목사님 하신 말씀, 예심 전도에서는 전도는 뭐냐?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것이 아니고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이 영혼을 보내주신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자유함을 얻고 제가 이렇게 전도하는데 사람 데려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과거 같으면 막 데려오려고 했었는데 지금은 여유있게 이렇게 나올 사람이 많이 있어도 막 올라서지 하지 않습니다. 그냥 복음만 전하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맞는 사람, 꼭 필요한 사람을 보내주셨어요. 예, 예, 그 전도가 너무나 쉽다는 것이죠. 아마 여기 오신 분들도 처음 오셨지만 예심 전도를 하시면 아마 저보다 더 탁월한 전도자가 되시고 전도가 쉽고 재밌고 또 내가 나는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이 나한테 맞는, 우리 교회에 맞는 전도자를 보내주신다는 사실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꼭 우리 예심전도 훈련 받으셔서 쉽고 재밌고 신나는 전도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